언제 부르냐? 자, 보자. 2019년 10월 21번. 일단 3차함수 fx가 있는데 실근이 몸뿐이다. 두 개뿐이다. 무슨 뜻이야?
중근.
중근이다. 그렇지? 그럼 우리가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는 거 알고 있냐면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 알고 있죠. 그렇죠? 돼, 안 돼? 여기 알파고 여기 베타고 여기 알파고 베타일 거야. 그렇지?
네.
근데 극소값이 얼마나? 마이너스 4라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4인 거지. 그런 거래.
네.
그렇지? 근데 진짜 여기에다가 얼마야? 마이너스 4. 얘 안 되겠네.
네.
그렇지? 극소값이니까 얘 안 된다 이거야. 그렇지? 여기서 이게 지울 수 있는 거지. 여기서 지웠어. 얘네서. 그런데 이 생각을 해봐. 최고차항 계수가 1이면 그래프의 개형이 정해지지. 그러니까 이제 fx가 있고 이제 x의 3승이고 이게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있을 거 아니야. 얘 각자의 역할이 있는데 얘가 뭘 역할을 하는 거냐면 이 그래프의 굴곡을 이제 결정을 해봐요. 오케이? 그리고 얘는 뭐냐면 이제 마이너스 3분의 a가 뭐냐면 이게 변곡점이에요.
변곡점.
변곡점을 이제 얘기하고 이건 y축 대칭이거든요. 얘는 뭐 그냥 이거는 그게 도함수의 y절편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대체 이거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4인 게 어떻게 되냐? 최고차항 계수가 이거면 그러니까 이거 평행이동해도 똑같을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내가 이걸 어떻게 생각하면 여기 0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여기를 모르니까 a라고 생각하는 거지. 알파 마이너스 알파만큼. 그러니까 얘는 정확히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야. 평행 이동했다고 생각하는 거지.
베타 마이너스 알파요?
응. 알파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이걸.
아, 알파를 0으로 만들어서.
X축을 마이너스만큼 0으로 만든 거야.
네.
그러면 이제 내가 이런 짓을 왜 했느냐라고 하면은 자, 명확하다. 사실은 이제 여기 0이죠. 그래 안 그래? 여기 얼마예요? 이거 모르죠.
네.
사실 알 수 있어. 그지? 그런데 이렇게 이제 2차 함수잖아. 그래 안 그래? 2차 함수가 있는데 여기에 감소량과 여기에 어떻게 되는 거야?
차이.
여기 같잖아.
네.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면 6분의 최고차항 계수가 3이란 말이야. 왜? 3차 함수 거니까. 맞지? 이거 도함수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 다음에 얼마가 돼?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별의 3승이 얼마다? 마이너스 4였다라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넓이니까 플러스 4라고 하자.
네.
그럼 별의 3승이 얼마다? 8이 되는 거고 별이 얼마다? 2다라고 되는 거거든. 이해돼 안 돼?
돼요.
그럼 여기 2고 그럼 여기 얼마가 돼? 이게 3이 되는 거야.
네.
즉 그러니까 여기 알파면 이 베타는 무조건 뭐일 수밖에 없다? 알파 더하기 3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야. 그래서 니은이 맞아.
어.
이렇게도 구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최고차항 계수가 같은 거에서 무조건 저 간격이 일정하다 이거야.
알겠어? 왜 이런 짓을 했는지 알겠어?
네.
따라해. 만세.
만세.
자, 기역. 이건 당연하지, 그렇지?
네.
그래 안 그래? 그리고 니은 f0이 얼마다? 16이다 했어. 그러면 이제 선생님 여기 0으로 잡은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f0이 16이라는 건 어딘가에 이 3차 함수의 그래프가 있는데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 어딘가 얼마? 0이 있는 건데 여기 얼마다? y절편 16이겠지. 그래 안 그래? 그때 이제 이거의 제곱이 얼마다? 16, 18이냐 이렇게 물어봤어. 그렇지? 야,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자고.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에 fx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이게 뭐야? x의 제곱이 뭐야? x 마이너스 얼마? 3이지. 그래 안 그래?
네.
이게 16이 되는 거 찾아. 그럼 x가 이제 4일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네.
자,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말했잖아. 그래프 평행이동하면 똑같은 거니까 얘가 16 되는 날 얼마? 4 차이 난단 말이야.
네.
그럼 얘가 0이면 얘는 얼마겠어?
마이너스 4.
그렇지, 끝난 거야. 그럼 얘 얼마야? 마이너스 1이지.
네.
그럼 fx가 어떻게 돼 있었다? 사실은 x 플러스 4의 제곱에 x 마이너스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제곱의 합이니까 얼마야? 16 더하기 1이 돼서 사실은 17이 돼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서 디귿은 틀렸다 해서 정답이 2번 되겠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해서 그래프의 개형을 유추할 수 있었다. 알겠죠?